음, 손해평가사 물방망입니다. 어, 반갑습니다. 어, 어제 제가 올해 이십오 년도 신규 농금원 이론서 개정사항 중에 중요한 내용은 강의에서 업로드했는데, 어, 오늘 몇 개 추가할 게 생겨서, 어, 출근한 김에 강의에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한 달 정도 후에 최종 수정 공지가 나올 텐데 그때도 바뀐 게 있을 수 있고, 이제 그거 뭐 제가 빼먹은 거 있을 수 있는데 그거는 이제 나중에 그때 올리도록 하고, 음, 대부분 다 개정된 거는 대부분 다 찾아낸 것 같아서, 어, 올리도록 할게요. 어제 십, 이제 십육 번 마늘 양파 비대 추정 지수가 이론서에 이제 명시됐으니까 이렇게 좀 암기해 놓는 게 좋겠다. 여기까지 십육 번까지 했죠. 십칠 번. 에, 살구 품목의 자기부담 비율이 작년까지 이십 퍼센트부터 있었는데 올해 십 퍼센트형부터 이제 자기부담 비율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십, 십오, 이십, 삼십, 사십. 여기 자기부담 비율 이십 퍼센트부터 있는 거 십, 십오는 없이 요거는 좀 정리해 놓으실 필요가 있어요. 과수 중에서 우리 호살류 보통 이렇게 많이 정리하는데 호두, 살구, 유자. 이제 살구가 빠졌으니까 호두, 유자. 그렇죠? 올해 들어온 블루베리, 두릅, 두릅, 블루베리, 노지, 수박 당연히 이십 퍼센트부터 있을 거고, 작년에 귀리 양상추가 들어왔으니까 이십 퍼센트부터 있을 거고, 작년에 들어온 거. 그리고 올해 봄배추하고 가을무가 들어왔고, 가을배추도, 가을배추가 작년에 들어왔던가요? 이게 얼마 안 되죠. 자, 가을배추하고 쪽파는 좀 희한하게 들어온 지 좀 됐는데 여전히 이십 퍼센트부터예요. 이건 좀 이십 퍼센트부터는 정리해 놓으실 필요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종합과수 보험가입 금액 중에 이 종합과수 중에 일부 품목이죠. 음. 오디 복분자는 뭐 시험에 출제되기는 어렵고 작년에 정리한 거고, 올해 두릅 블루베리하고 감귤 무화과. 원래 종합과수는 그 평년 수확량의 오십에서 백 퍼센트 사이에서 가입 수확량을 이제 계약자가 선택합니다. 평년 수확량 기준으로. 음. 근데 오디 복분자는 이제 과실 손해보장 방식이고 평년 수확량 개념이 없으니까 표준 수확량으로 합니다. 거기에 표준 가격 곱하면 돼요. 여기 평년 수확, 표준 수확량, 표준 가격. 다만 거기에, 거기에 오디 복분자는 오디는 결실수로 하고 복분자는 결과모지로 하죠. 평년 결실수분의 표준 결실수, 평년 결실수분의 표준 결실수 문제에서 주어집니다. 표준 수확량 곱하기 표수 곱하기 표준 가격이 주어지면 여기에 이제 이거를 보정하는 거죠. 이게 오디. 복분자도 표준 수확량의 표준 가격 곱하기 평년 결과모지수, 표준 결과모지수. 뭐 중요한 건 아니죠. 두릅 블루베리나 감귤 무화과는 평년 수확량이 있으니까 아, 얘들은 평년 수확량의 표준 가격이 주어지면 곱하면 된다. 이론서에 좀 명확하게 정리해놨다 그래서 옮겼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중요한 거죠. 인삼. 인삼. 인삼 보험 가입할 때는 재배 면적에 그 연금별 보상, 어, 여기 있네. 연금별 보상 가액의 재배 면적을 곱하게 돼 있죠. 가입할 때. 근데 연금별 보상 가액이 정해져 있는데, 아, 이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계속 하다가 다시 또 왔다 갔다네요. 다시 왔어요. 원래 작년까지만 해도 인삼은 일형과 이형이 있는데, 인삼 일형은 오월 가입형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이형은 십일월 가입형, 그러니까 연말에 가입하는 거고, 이거 관련해서 이제 육 년 차도 가입 가능하게 되는 건데, 육 년근도 어, 오월 가입형 일형, 이형은 십일월 가입형. 그러니까 사고가 나더라도 일형은 보통 당해에 그 해에 사고가 날 확률이 많고, 뭐 그 해에 사고가 발생하겠죠, 당해에. 근데 이형은 이듬해 사고가 날 확률이 높아요. 아무래도 그러겠죠. 십일월 가입했으니까. 그런데 가입할 때 요 둘을 그냥 일률적으로 플러스 일 년 일괄 적용했었어요. 작년까지만 해도. 근데 올해 이거는 나눴습니다. 일형은 그 해 걸로 해라. 그 가입연도 걸로 해라. 근데 이형 십일월 가입형은 더하기 일 적용해서 가입해라. 연금별 보상가액에 더하기 일 해서. 연금별 보상가액 금액 자체는 암기할 필요 없어요. 작년하고 똑같던데. 근데 제가 오히려 불만인 거는 이제 나중에 우리가 피해율 계산할 때 인삼은 제곱미터당 얼마나 수확했는 걸로 하죠. 제곱미터당 기준 수확량분의 수확량을 빼는데, 뭐 또는 좀 공부 많이 하신 분은 뭐 이렇게 이 수확량이 조사 수확량이니까 이 이렇게 기조 기마이너스 조 이렇게 암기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통분해 가지고 물론 당연히 <clears throat> 피해 면적, 면적 피해율은 반영하고, 좌우간 기준 수확량이 일형, 이형 구별하는 게 더 합리적이죠. 응? 기준 수확량은 여전히 가입 당시 연근으로 합니다. 가입 당시 연근. 이건 좀 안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이형 가입하신 분은 그 이듬해 분명히 사고 나서 가입 당시 연금 플러스 일인데 그럼 수확량이 좀 늘어나 버리죠. 가입 당시 연금 기준으로 분모에 넣으니까, 그러니까 피해율이 좀 작아지게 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좌우간 피해율 산정할 때 쓰는 연금별 기준 수확량은 여전히 구분 없이 그냥 가입 당시 연금으로 한다. 근데 가입할 때는 일형, 이형 구별해가지고 이형은 플러스 일로 적용한다. 가입 금액을 좀 늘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차 중요하지 않은 건데 작년에 요 문구 하나로 우리를 얼마나 괴롭혔습니까? 이게 가장 심각하게 우리를 괴롭혔던 내용. 이 평년 수확량 계산할 때 사고가 없었으면은, 어, 사고가 없었으면은 표준 수확량하고 평년 수확량 중에 큰 거에 일 점 일 배 하죠. 보통 곱하기 일 점 일. 사고가 없었으니까 조사 수확량이 이제 없으니까. 근데 이론서에 표준 수확량이라고 돼 있지 않고 요 가입 연도 표준 수확량이라고 돼 있어 가지고 가입 연도면은 올해를 말하는 건가? 그 때문에 논란이 많고, 뭐 다수 견해는 그냥 그 해, 그 무사고 난 그 해로 다들 다수 의견으로 보였는데, 아니, 바뀌었어요. 가입 연도가 딱 삭제됐어요. 그러니까 무사고 그 당해, 그 해의 표준 수확량으로 하면 됩니다. 기준평년 수확량하고 비교해요. 어, 차, 기준평년 수확량입니다. 평년 수확량이 아니라. 속이 시원하죠. 이렇게 뺐으니까. 그 다음에 가축재해보험은 이제 크게 바뀐 건 없고, 음, 크게 바뀐 거는 안 보입니다. 다만 이 종오리, 요 보험가액이 추가된 거, 요거는 좀 신경이 쓰여요. 또 공부할 게 생겼죠. 작년에 종계 오 점짜리로 뭐 또는 십 점짜리로 종계의 보험 가입 구하라는 게 나올 줄 알았는데 안 나왔고, 자, 종계가 있으니까 이제 종오리도 보험 가입, 이 종란 낳는 거예요. 종자 번식용 종계, 종오리. 올해 출제되지 않을까요? 종오리는 힘들고 종계 산란계에서 나오려나? 아, 그리고 보상하는 재해, 보상하는 손해, 보장하는 재해, 이렇게 좀 바뀐 것 같아요. 그게 또 정확하게는 보상하는 이론서에 아마 손해라고 돼 있을 텐데, 보상 시옷이면 여기도 손해, 이게 맞아요. 조금 더. 여기에 검안서 및 진단서 발급 비용이 추가됐습니다. 기본적으로. 예를 들어서 한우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당연히 폐사, 긴급도축, 도난 이 세 개 보상하죠. 한우는 폐사, 긴급도축, 도난. 이제 여기에 이제 그 시체 끌어내는 비용, 잔존물 처리하는 비용하고 여기에 추가로 검안서 및 진단서 발급 비용이 추가됐어요. 종모우는 도난 보장해주지 않아요. 워낙 비싸고 잘 간수해야 되고, 폐사, 긴급도축 대신 정액 생산을 못하면은 경제적 도살이라 그래서 요 세 개 보상하고, 사체, 잔조, 잔존물 처리 비용, 검안서 및 진단서. 자관 이게 추가됐다. 중요한 내용 아니고, 종오리 이거 여러분 또 괴롭힐 겁니다. 종개가 여러분 괴롭혔듯이. 표를 간단히 가져와 봤는데, 음, 어, 종계는 몇 주 때 가장 비쌌어요? 종계? 종계는 삼십일 주 때 가장 비쌌죠. 종계. 요거는 이제, 에, 가입 당시에 협정보험 가액으로 계약을 체결하죠. 종자 붙은 거예요. 종계, 종오리, 뭐 종모도 그럴 테고, 그 시세가 아니고 그때의 가격으로, 음, 이걸 기준으로 이제 각 주별, 주령별로 보험 가액을 정하는데, 음, 오리도 똑같아요. 종오리는 삼십일 주 때 가장 비싼 게 아니고 이십팔 주 때 가장 비싼 거. 이제 그때 협정 보험 가액으로 정합니다. 그 A값. 그럼 이 A값을 기준으로 종계는 이 주까지 병아리였는데 나머지는 다 일 주까지 병아리예요. 새끼, 새끼 병아리라고 하죠. 새끼 오리. 그리고 일 주부터 이십육 주까지는 그 발육표준표상 킬로그램당, 그 발육표준표상의 무게에다가 그 킬로그램당 가격이 주어지면 곱하면 돼요. 이십육 주까지. 이 주부터 이십육 주까지. 어, 조금 애매하네요. 얘가 일 주 이상, 이십칠 주 이하가, 이십칠 주 이하는 딸랑 하나 있으니까 이거 이상하게 돼 있어요. 만약 이십육 주면은 그럼 어디에 넣어야 될까? 이걸 이, 이걸만 이해하면은 암기하기 쉽습니다. 얘가 종계가 얘가 이 점 팔이고 얘가 이 점 육 퍼센트. 아, 이건 종계는 하지 말죠. 이 점 팔, 이 점 육, 삼십일 주. 다 아실 거라고 믿고. 종오리는. 다만 이거 이해하면 돼요. 요때가 가장 비싸니까, 이십팔 주 때 가장 비싸니까 아직 이십팔 주가 되기 전에 얼마 남았는지, 한 이십 주에 사고 났다 그러면은 팔 주가 남았죠. 그러니까 그 팔 주에 대한 이 점 이십팔 주를 가지고 요 이십팔 에이 값으로 그 이십 주에 사고 났다. 그럼 이십팔 마이너스 이십, 이 팔 주 곱하기 이 점 구 해서 구하면 되죠. 요거는 사고가 이제 만일에 이십팔 주보다 더 지났다 그러면 이제 지날수록 가격이 더 싸질 테니까 종난을 덜 날 테니까 사고 난 거에서 이십팔 주가 얼마 지났는가, 요거는 아직 얼마 남았는가, 요거는 얼마 지났는가. 한 사십 주 때 사고 났다. 사십 주 그러면은 십이 주가 지났네요. 그러면 일 점 구만큼 차감하면 되겠죠. 일 점 구 퍼센트, 이 점 구, 일 점 구 퍼센트. 이건 개념 강의에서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어려운 내용 아닙니다. 여러분 암기해야 될 건 나왔네. 오히려 훨씬 쉬워졌어요. 인수제한, 우리 계약관리 인수제한 공부할 때 작년까지만 해도 이제 출연율 관련해서는 팔십 퍼센트 미만 출연하고 팔십오 퍼센트 미만 출연하는 거 구십 퍼센트 미만 해가지고 우리 이걸 따로따로 암기를 했었죠. 이런 인수 제한이에요. 구십 퍼센트 미만 출연했다, 싹이 났다. 이건 옥콩파, 옥, 옥콩감 이렇게 암기했었어요. 옥콩감. 요거는 밀보리 귀리.
근데 팔십오 퍼센트랑 구십 퍼센트가 없어지고 팔십 퍼센트로 통일됐습니다. 아주 좋아졌어요. 팔십 퍼센트 미만 통일됐습니다. 밀보리 길이는 작년부터 있었고 옥홍감도 원래 구십 퍼센트였는데 팔십, 팔십오 퍼센트였는데 그리고 거기에 고랭지무, 월동무, 가을무 좋아졌죠. 그리고 참고로 당근은 오십 퍼센트 미만이면 인수 제한. 당근은 싹이 잘 안 나는 모양이에요. 오십 퍼센트 미만이 인수 제한이다. 더 쉬워졌습니다. 그리고 인삼, 우리 인삼은 특정 위험 여덟 종만 보장했었죠. 거기에 하나가 추가됩니다. 이거 농민들이 그렇게 요청을 해도 안 하다가 올해 드디어, 작년에 드디어, 작년부터 보장했었죠. 특히 인삼은 그 두더지 피해가 심합니다. 두더지도 요 조수예요. 두더지, 고라니도 피해가 심하죠. 두더지, 고라니. 도, 두더지는 거의 뭐 피할 수 없고 인삼밭에. 그래서 여기에 보상하는 제 여덟 종에 우리 여덟 개 외울 때 태우지파, 냉폭, 칭폭 그렇게 태우지폐 화재가 나서 냉장고 폭삭, 침대 폭삭 보통 이렇게 암기하죠. 태풍, 우박, 집중호우, 화재. 에, 이거는 냉해겠죠. 이건 폭설, 폭염. 이건 침수. 이거 숫자 관련된 숫자 여러분 암기하셔야 돼요. 이를테면은 집중호우 같은 경우는 팔십 밀리미터긴 팔십 밀리미터인데 좀 길죠. 적과전이 열두 시간이었다면은 인삼은 스물네 시간 기준으로. 폭설은 오 센티미터, 폭염은 이게 이것도 길죠. 삼십 도 이상으로 일, 칠 일. 적과전은, 적과전은 좀 짧게 그러니까 삼십삼 도로 이틀 그랬던가요? 그러니까 이런 비교해서 수치는 암기하셔야 되고. 다음 계약관리에서 보험가입 기준 해가지고 어, 최저 보험가입 금액에 미달했을 때는 통합해가지고 가입할 수 있다 그랬습니다. 어, 최저 가입, 보험가입 금액 예를 들어서 농작물은 오십만 원 미만이면 인수 제한이죠. 메밀도 그렇고, 논장, 밀보리 귀리, 벼, 메밀까지 인수 제한인데 오십만 원 미만인 것과 옆에 오십만 원 이상인 거 두 개를 합쳐서 통합 가입이 가능했는데, 그러니까 충족하고 미달인 거 합쳐서 통합 가능했는데 올해 개정되면서 각각 미달인 거 오십만 원 각각 미달인 두 개만 통합한 경우만 가입 가능한 걸로 됐어요. 오십만 원 미만인 것과 오십만 원 미만인 것 두 개. 하나는 작년에는 불명확하긴 했어도 우리 보통 이렇게 했죠. 오십만 원 이상인 거에 또 이렇게 붙여가지고 가입해낸 올해는 이렇게 명시적으로 아예 그림으로 여기까지 들어줬어요. 세 개 통합할 수는 없다고 돼 있습니다. 아, 여기까지 십오 분밖에 안 걸렸네요. 그 주요 개정 내용은 대충 다 정리한 것 같습니다. 아, 뭐 또 추가되면은 그건 댓글에 제가 올릴게요. 뭐 또 강의하느니. 그리고 나중에 이제 최종 수정 공지 나오면 그때 바뀐 거 있으면 그때 강의를 해서 업로드 하거나 뭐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서 마칠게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